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국내 리츠는 아니고요. 미국 리츠 이야기인데 결국 개념과 투자 방법은 어차피 같기 때문에 어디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리츠 가격에 메리트가 생겨서 그런지 4월 중순 이후에 리츠 관련 증권사 리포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미국 리츠를 시작으로 국내 리츠 리포트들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일부 리츠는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왜 지금 시점에 제가 리츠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됐는지 말씀을 드리고, 리츠의 기본 구조와 종류, 리츠 성과 측정 방식이랑 싸다 비싸다를 판단하는 기준, 그리고 어떤 리츠를 선택을 해야 되는지, 마지막에는 리츠 투자에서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것까지 이야기를 쭉 드려보도록 할게요. 리츠 투자에 대해 제 생각이 섞인 10분 남짓의 기초적인 브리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방송을 보고 리츠 관련 리포트들 보시면 이해하는 데 큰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먼저 제가 리츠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굉장히 간단해요. 리츠가 어떤 상품인지 무슨 종류가 있었는지는 대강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관심이 생겼던 과거 시점에 미국 리츠 자체가 가격이 싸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구체적인 리츠 관심 종목 공부라든지 투자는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근데 올해 기회가 왔죠. 미국도 우리나라랑 마찬가지로 팬데믹으로 경제활동이 멈췄고요. 당연히 경제 주체들의 소득에 일시적인 충격이 발생했어요. 그에 따라 부동산 투자 상품인 리츠에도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타격이 발생해서 주가가 급락하게 됐어요. 뒤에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지만 결국 리츠는 임대료가 빵꾸나면 배당컷이 일어나고 주가도 빠지는 구조입니다. 어쨌든 리츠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많은 리츠들이 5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고 아직도 회복이 되지 않고 있어요. 회복되지 않는 이유는 너무 당연합니다. 아직 경제활동 재개에 대한 우려가 남아있고 경제가 다시 살아나더라도 리츠가 임대수익을 정상적으로 뽑아내고 예전의 임대수익 성장률을 회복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이 있으니 주가가 전혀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섹터 자체가 무너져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 괜찮은 리츠들도 같이 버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리츠 가격과 별개로 제가 평소에 그 달러 파이프라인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달러가 주기적으로 창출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두 가지 니즈가 맞아 떨어지면서 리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본격적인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요약하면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주식 투자 외에 꾸준한 달러 현금 흐름이 필요했는데 마침 그런 달러의 흐름을 가능하게 해줄 투자 수단인 리츠의 가격이 매력적으로 내려와서 본격적인 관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리츠가 왜 달러 창출의 파이프라인인지는 리츠의 구조와 연관이 있어요.
주식도 배당을 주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맥락 자체가 리츠와 다릅니다. 리츠를 아주 단순화하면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랑 같아요. 리츠를 영어로 하면 Real Estate Investment Trust라고 하거든요. 우리말로 하면 부동산 투자 신탁이라는 뜻인데, 투자자로부터 돈을 모아서 그 돈으로 부동산이나 부동산 관련 지분에 투자를 하고 거기서 나온 수익을 투자자에게 돌려주는 회사예요. 그래서 통상 일반 주식회사보다 그 payout ratio라고 하죠. 배당 성향이 매우 높고 비교적 일관된 특징이 있습니다. 배당 성향이. 미국 리츠도 섹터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배당 가능 이익 대비 80에서 90%를 배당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리츠의 핵심은 주주들의 돈 외에도 자금을 얼마나 싸게 잘 끌어왔는지, 그리고 그 싼 자금으로 우수한 부동산을 매입 또는 개발해서 얼마나 많고 꾸준한 수익을 발생시켜서 주주에게 얼마나 꾸준히 많이 배당하는지에 있습니다. 여기서 배당 가능 이익은 FFO라고 불리는데요. Fund from Operation의 약자입니다. 당기 순이익에서 감가상각비를 더하고 거기서 일회성 수익 요인인 자산매각 차익 같은 거를 제거한 지표예요. 감가상각은 실제로 현금이 유출이 되는 것은 아니니까 당기순이익 산정 시에 차감했던 것을 다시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야 실제 배당 가능한 이익이 얼마인지 알 수 있으니까요. 그냥 쉽게 FFO가 배당 가능 자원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리츠의 핵심 기능 중 하나가 주주에게 수익을 분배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리츠는 이 FFO를 이용해서 평가하는 것이 조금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리츠들을 평가할 때 FFO의 성장성, FFO 대비 얼마나 배당을 가져가는지, FFO 대비 지금 주가가 몇 배인지 등을 놓고 평가를 하는 것이고요. 같은 피어 그룹 안에서 이것을 놓고 비교해봐도 좋은 방법이죠. 주거리츠면 주거리츠 안에서, 상업이면 상업, 이렇게 같은 피어 안에서 놓고 봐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구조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리츠 투자자에게 중요한 것은 리츠의 종류라고 할 수 있어요. 단순히 부동산 투자를 주식으로 해서 배당을 받는다는 아이디어로 접근하기에는 리츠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그 종류에 따라 성과가 명확히 벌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팬데믹으로 인해서 성과가 더 벌어질 것이고요. 그래서 리츠 종류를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리츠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형식적인 접근이고 또 하나는 섹터별 접근이에요. 먼저 리츠의 형식은 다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일반적인 리츠고 또 하나는 어려운 용어로 하면 net 리츠라고 하는데요. 용어만 어렵지 별거 없습니다. 리츠가 보유한 부동산에 이제 임차인이 들어왔을 때 그 부동산에 대해서 발생하는 일반적인 비용을 누가 부담하느냐, 누구에게 책임이 있느냐에 따라서, 누구에게 의무가 있느냐에 따라서 형식이 바뀌는 거예요. 일반적인 비용이라고 하면 유지관리비, 보험료, 보유세 같은 세금, 이렇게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이 비용을 임대인, 그러니까 건물 주인이 부담하면 일반적인 리츠고요. 이 비용을 임차인이 부담하면 net 리츠라고 합니다. 세 가지를 부담하지 않는다고 해서 triple net 리츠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Net 리츠가 아무래도 비용 면에서 변수가 좀 최소화되는 면이 있겠죠, 당연히. 그렇다고 아무 리츠나 다 net 리츠 형식으로 할 수는 없고요. 다음으로 리츠의 섹터는 투자자가 관심 있어 하는 것을 중심으로 보면 크게 7가지 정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셀 타워, 데이터 센터, 물류, 상업, 주거, 헬스케어, 오피스 이렇게 7가지인데요. 오늘은 개략적인 브리핑이니까 이런 것들의 특징과 주요 경쟁력 위주로 아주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셀 타워랑 데이터 센터는 요즘 가장 핫한 리츠예요. 다들 들어보셨죠? 셀 타워는 쉽게 말하면 통신탑을 임대해 주는 거예요. 5G 시대의 개화랑 연관이 있는데요. 5G 시대가 되면 트래픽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하고 중계기나 기지국 수요가 엄청 늘어난다는 말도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통신을 하려면 전파를 사용해야 하는데 5G는 극초단파의 주파수를 사용합니다. 이런 극초단파는 직진성이 강하다고 하죠. 아주 쉽게 말해서 코너나 모서리 벽을 만나면 돌아가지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기지국이 촘촘하게 필요하다는 말이 되고요. 왜 갑자기 리츠 이야기하다 이런 통신 이야기를 하냐면요. 셀 타워 리츠의 핵심 아이디어가 바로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통신사는 이런 통신타워가 필요할 때마다 전부 다 지을 수는 없어요. 투자 비용도 감당할 수 없을 뿐더러 도심에 아무데나 필요한 곳에 막 셀 타워를 꽂을 수는 없기 때문이에요. 인허가 문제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통신사들은 직접 타워를 해결하기보다는 타워를 보유하고 있는 사업자에게 돈을 주고 빌려서 타워를 사용하게 됩니다. 즉 타워 수요가 늘어날수록 이 셀 타워 리츠는 성장성이 생기는데 현재 팬데믹 상황이 이런 셀 타워 리츠에 굉장히 우호적이죠. 그리고 셀 타워 리츠는 강력한 영업 레버리지도 발생을 해요. 타워에 통신사업자 장비를 추가로 붙인다고 타워 하나 있는 거에 유지관리비나 세금, 각종 비용이 더 들어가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냥 갖다 붙이는 것뿐이지. 그래서 추가적인 사업자 유치를 할수록 수익이 급격하게 좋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통신탑을 요충지에 많이 확보할수록 좋겠죠. 그런데 인허가가 필요하다 보니까 이 셀 타워 리츠는 새로 이런 타워들을 건설하기보다는 기존 통신탑을 인수하면서 자산을 키워가요. 그래서 이런 추가적인 투자를 위해서 수익의 유보가 필요하다 보니까 배당 성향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배당 성향이 높지 않은 게 약점이 될 수 있고요. FFO 대비 배당이 작다는 말이에요. 또 하나 약점은 이미 비싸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대표적인 셀 타워 리츠인 아메리칸 타워예요. 이번 팬데믹 영향과 거의 상관이 없고 오히려 수혜에 가깝다 보니까 가격이 안 떨어졌어요.
그리고 데이터센터 리츠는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데이터 센터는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 같은 IT 서비스 제공이 필요한 장비를 한 건물 안에 모아서 통합 관리하는 시설이에요. 요즘 트래픽의 폭증과 함께 hyperscale의 데이터 센터가 요구되고 있고 향후에도 요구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팬데믹에서 셀 타워 리츠와 함께 굉장히 단단한 하방을 보여준 리츠입니다. 데이터 센터 리츠의 핵심은 상호 연결과 고객의 lock-in 효과에 있어요. 요즘 데이터 센터는 단순히 그냥 데이터 센터의 역할, 그러니까 공간을 빌려주는 역할만 하지 않고 데이터 센터에 들어와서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는 업체들끼리 같은 망을 사용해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고객들은 시간과 돈을 들여서 따로 파트너를 찾고 그에 맞는 외부 통신망을 구축하거나 전산 시스템을 따로 만들 필요 없이 데이터 센터가 제공한 시스템 안에서 파트너를 찾고 그 파트너가 제공하는 서비스도 같은 망 안에서 이용할 수가 있게 돼요. 이걸 상호 연결이라고 하는데 상호 연결의 밀도와 다양성이 높을수록 데이터 센터의 해자가 막강해지게 됩니다. 다양한 고객이 이 시스템 안에 들어올수록 더 많은 연결이 당연히 파생되겠죠. 쉽게 말해서 고객이 외부 통신망을 쓰지 않고도 그 시스템 안에서 사업 파트너도 찾고 거기서 정보 교류도 하고 거기서 클라우드 같은 서비스까지 쓸 수 있다면 고객은 굳이 이 시스템을 이탈할 필요가 없어지겠죠. 비용만 많이 들 뿐이죠, 이탈을 하게 되면. 그래서 상호 연결이 시작되고 스노우볼처럼 굴러가기 시작하면 데이터 센터 자체에 해자가 생기게 되고 경쟁사가 따라할 수 없게 되는 무형의 장벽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유튜브를 플랫폼으로 봤을 때 굴러가는 맥락이 좀 비슷하죠. 당연히 이 데이터 센터 리츠는 이번 팬데믹에 영향이 없었고요. 당연히 주가가 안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도 셀 타워 리츠랑 마찬가지로 배당보다는 재투자가 중요하기 때문에 배당 성향이 높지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이퀴닉스라는 대표적인 데이터 센터 리츠예요. 앞서 말씀드린 셀 타워 리츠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 리츠도 그렇고 전통적인 리츠의 개념보다는 성장하는 회사, 주식회사의 느낌이 많다고 할 수 있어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주식 매매할 때랑 똑같은데 비싸게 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셀 타워나 데이터 센터 모두 이미 성장에 대한 프리미엄을 상당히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성장성에 얼마나 가격을 부여할 것인지가 문제고요. 배당으로 하방을 받쳐준다고 하긴 하지만 두 리츠 모두 배당률 자체가 대단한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성장 섹터라고 무턱대고 매수하기보다는 가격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은 섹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물류, 주거, 상업, 오피스, 헬스케어 리츠는 제목 그대로예요. 물류는 물류 창고를 운영하는 리츠입니다. 최근에는 대형 쇼핑몰들이 fulfillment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하면서 이 물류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데요. 얼마나 핵심 지역의 교통 인프라 편리한 지역에 넓게 자리 잡고 있느냐가 핵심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최근에는 팬데믹도 발생했고 무역 마찰도 계속되고 있는 만큼 수출입 물류 비중이 높은 물류시설보다는 이커머스 비중이 높은 물류 리츠가 관심을 더 많이 받고 있고요. 제 생각에는 이 물류라는 것 자체가 성장성은 높지만 고유의 해자 자체가 그렇게 다른 리츠 대비 높지는 않다고 생각이 돼요.
이 리츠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요가 높은 배후 지역을 끼고 교통 인프라가 매우 좋은 요충지에 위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약간 백화점이랑 비슷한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피스 리츠는 말 그대로 오피스를 임대하는 리츠인데요. 이번 팬데믹 사태 영향이 가장 컸던 분야입니다. 보스톤, 뉴욕 같은 대도시에서 오피스 임대를 주력으로 하는 리츠들도 미국에 있죠. 오피스 리츠는 그 도시에 있는 주력 산업의 흥망성쇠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지역적인 특성도 당연히 있고요. 예를 들어서 뉴욕에서 오피스 임대를 하는 리츠 같은 경우는 이번 사태로 정말 큰 피해를 입었어요. 얼마나 빠르게 정상적인 경제활동으로 복귀하느냐가 이 오피스 리츠 섹터의 가장 큰 관건이라고 리포트에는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그것보다 다른 점이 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페이스북이나 구글의 CEO가 나와서 인터뷰한 뉴스를 보면 재택근무를 장려하겠다는 뉴스도 많고 예전처럼 밀도 있게 다 같이 모여서 근무하는 형태에 대한 수요가 계속 이어질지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계속 제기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오피스 리츠는 타격이 심했던 만큼 회복 자체는 빠를 수 있지만 근본적인 BM의 경쟁력이 훼손된 것은 아닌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달러의 안정적인 파이프라인으로 가장 괜찮게 보는 것이 상업과 주거 리츠예요. 리츠는 부동산 투자에 대한 수익을 분배받는 구조가 근본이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고 단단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대체 가능성이 가장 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대체 가능성이 떨어지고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할 수 있어야 리츠의 가장 큰 리스크인 배당 컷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디어적으로도 대체 가능성이 떨어지는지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겠고 과거 연속 배당 기록 같은 그 배당 추이를 보고도 눈으로 확인이 가능해야겠죠. 이에 가장 적합한 리츠가 상업과 주거 리츠라고 생각했어요. 상업도 상업 나름인데 관광, 호텔, 오락적인 요소가 강한 리츠보다는 편의점, 약국, 마트 같은 생활에 밀접한 상업시설이 주력인 상업 리츠가 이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팬데믹으로 모든 상업 리츠가 가격이 같이 빠졌는데 1분기 실적을 보니 생각보다 괜찮았던 리츠들이 있었죠. 당연히 앞서 말한 생활 밀접 상업시설을 보유한 리츠들의 실적이 단단했고요. 배당컷도 나오지 않았어요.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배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거 리츠도 마찬가지예요. 상대적으로 잘 사는 지역에 고임금 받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고급 주거 부동산 비중이 높다면 그 리츠의 실적은 단단하고 배당컷 걱정도 덜 할 수 있겠죠. 다른 수단에 의해서 대체될 확률도 굉장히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우리 서울만 생각해봐도 서울 시내 핵심 지역 부동산은 공급을 무한정 늘릴 수도 없고 수요는 항상 있어서 항상 비싸잖아요. 주거 리츠도 마찬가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요. 주거와 상업 리츠는 다른 리츠와 달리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꾸준한 배당과 배당 성장을 노릴 수 있는 반면 이번 사태로 인해서 다른 섹터랑 똑같이 가격이 무너져 버린 섹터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얘기인데요.
다만 성장적인 측면에서 앞에 말씀드린 셀 타워나 데이터 센터에 미치지 못할 수도 있겠죠, 당연히. 자세한 리츠 종목 이야기와 분석은 시간이 좀 길어지는 면도 있고 여기서 이야기하면 다들 추천한다고 생각해서 영상으로는 따로 이야기하지 않고 나중에 뭐 가입자 게시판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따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짧은 브리핑도 제 생각일 뿐이지 무엇을 추천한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뭐 게시판 안 봐도 요즘 괜찮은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각 개별 리츠 내용은 그 리포트를 참조하셔도 굉장히 자세하게 투자에 아무 지장 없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해당 리츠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셔도 돼요. 굉장히 유용한 정보들이 홈페이지에 많아요. 사실상 리포트를 안 보더라도 투자에 필요한 모든 정보는 거기 홈페이지에서 전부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 뭐 재무, 금융, 주가, 배당 거의 모든 분야 정보가 연속적으로 옛날 기록부터 아주 쉽게 다 나와 있으니까 투자하실 분들은 무조건 홈페이지 한 번씩 들어가 보시기 바래요. 헬스케어 리츠는 바이오센터, 노인 요양시설 같은 곳을 운영하는 리츠인데요. 이번 팬데믹 영향을 가장 깊고 길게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특히 노인 요양시설, 의료시설 위주의 헬스케어 리츠는 타격이 굉장히 심했을 것이고 그만큼 회복도 오래 걸릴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그런 우려가 반영돼서 주가가 상당히 내려와 있습니다. 주가가 굉장히 내려와 있기 때문에 과거 배당을 근거로 한 시가 배당률 자체는 엄청 높아요. 배당이 10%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배당 컷이 일어날지, 뭐 일어났으면 얼마나 갈지 같은 이슈겠죠. 이 헬스케어 리츠에서 지금 당장의 액면 배당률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츠 투자에서 진짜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리츠를 부동산 같이 안전하게 배당받으면서 꾸준히 성장하는 상품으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정말 엄청나게 큰 착각이죠. 리츠는 안전하지도 않고 배당도 안전하게 성장하지도 않습니다. 최근 15년 이내에 리츠에 괴멸적인 타격을 입힌 이벤트가 두 번이나 있었어요. 08년 금융위기도 그랬고 이번 팬데믹도 그렇고요. 기초자산인 부동산 자체가 주식보다 덜 해서 그렇지 변동성이 큰 자산이에요. 리츠가 절대로 안전하다거나 안정적인 성장을 꾸준히 이뤄내는 상품이 아닙니다. 잘못된 생각으로 안일하게 접근하시면 큰 고통을 받을 수 있어요. 리츠에도 엄연히 BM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주식과 마찬가지로 BM의 영속성과 성장성을 잘 따져보시고 인플레 이상의 임대 수익 성장을 노릴 수 있는지, underlying asset이 그 정도의 탄탄함을 제공해주고 있는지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리츠에 대해 개략적인 그 브리핑 정도를 해봤어요. 이 정도 알고 리포트나 리츠 홈페이지에 제시된 자료를 보시면 이해하기에 무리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여기까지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